안녕하세요, 최정환입니다. 예, 오늘은 쌤이랑 같이 특강 세 번째 시간으로서 함수의 개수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자. 일단 전에 함수 단원에서 쌤이 이제 그 강의를 찍으면서 간단하게 소개는 했었어. 근데 그 녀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오늘 살펴보도록 할 거야. 일단 보자. 뭐를 따지냐면 함수의 개수 얘를 구할 건데 이런 거잖아. 함수라는 것은 두 집합, x라는 집합과 y라는 집합, 두 집합 사이의 대응, 그 대응 중에서 이 x 안에 있었던 모든 원소가 하나씩에만 대응이 됐을 때 우리는 함수인 관계가 됐었던 거고, 그러면 지금 이제 정리하려는 건 뭐냐면 두 집합이 있었을 때 두 집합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다른 모양의 함수들이 얼마나 나오겠느냐. 이 집합과 이 집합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그 함수들의 종류가 과연 몇 종류나 있겠느냐, 이런 걸 판단해 보려는 거야. 해서 이렇게 가본다. 선생님, 예를 들어서 그냥 간단히 가볼게. X라는 집합을 1과 2와 3이라고 쓰고 Y라는 집합을 A, B, C, D라고 이렇게 잡을 거야. 그래 놓고 나서 X에서 Y로의 대응 이러한 F를 잡아낼 건데 그냥 1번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서 함수, 이 대응 중에서 함수인 관계가 되고 싶어. 이러한 F의 개수. 아무런 조건이 없고 그냥 함수만 되도록 해달래. 그럼 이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게 이런 거지. 1이라는 원소는 A, B, C, D 아무거나 선택해도 돼. 그러니 1이라는 녀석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경우의 수 4가지의 경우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래서 그 중에서 1이 이렇게 B로 갔었다라고 쳐보자. 그러면 이제 2라는 녀석이 또 이제 고민을 한다고. A, B, C, D 어디로 갈까요? 고민하다가 여기 얘가 B로 갔잖아. 그럼 2는 B로 가도 문제가 없다. 왜? 함수는 같은 곳으로 가는 건 문제가 안 돼. 그냥 하나씩만 대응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2라는 녀석이 선택하는 것도 네 가지의 방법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그 중에서 2라는 녀석이 이렇게 3으로 갔었다라고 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3이라는 선수가 A, B, C, D에게 어떻게 가려고 고민을 할 건데 얘네들이 B, C로 갔다라고 해서 3이 일로 못 가나? 아니, 갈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이 3이라는 녀석도 1과 2와 동등하게 몇 종류? 네 마리 아무데나 가도 됩니다. 해서 3이 이렇게 갔다. 해서 3이라는 녀석이 몇 종류? 네 종류를 만들어냈다고. 그럼 잘 생각해봐. 이제 함수 f라는 녀석의 개수를 볼 건데 1이 A로 간 거에 대해서 2가 A, B, C, D 네 가지를, 1이 B로 간 거에 대해서 2가 네 가지를, 2가 1이 C로 간 거에 대해서 2가 네 가지를, 1이 D로 간 거에 대해서 2가 네 가지를, 이 1이 갔었던 네 가지 각각에 대하여 이 2라는 선수 네 가지 각각들이 발생된다고. 그럼 전체 개수는 얘네 두 개를 뭐하여?
곱하여서 만들어내는 거겠지. 맞니? 맞아? 다시 1이 만들어내는 네 가지들 그 각각들에 대하여 1이 A로 간 거에 대해서 B가 A, B, C, D, 1이 B로 간 거에 대해서 2가 A, B, C, D, 1이 C로 간 거에 대해서 2가 A, B, C, D, 1이 D로 간 거에 대해서 2가 A, B, C, D 이렇게 만들어낸다고. 그러니 1이 갔던 네 가지 각각에 대해 네 가지를 만드니까 경우의 수는 어떻게 곱하여서 만들어내는 거라고. 그럼 마찬가지겠지. 3이라는 녀석은 얘네 두 개가 만들어냈던 이 16가지 각각에 대하여 A, B, C, D, A, B, C, D, A, B, C, D, A, B, C, D 이런 네 가지들을 각각 각각 만들어내니까 여기다 뭐를 곱하기를 하여 만들어낸다고. 해서 이 경우의 수가 얼마라고? 4의 3승입니다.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는 거야. 맞니? 그 다음에 두 번째, F라는 녀석이 X에서 Y로의 대응이었었는데 이 조건이 하나 더 있대. X1과 X2가 달랐어. 그랬더니 fx1이라는 값과 fx2라고 하는 이 녀석의 값도 달라져야 된대. 이건 무슨 말이지? 1대1 함수라는 얘기인 거지. 1대1 함수. 즉 x의 값이 다르면 y 값도 달라야 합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1과 3이 같은 곳으로 가는 경우는 허락하지 않겠다는 얘기. 모두 다 다른 곳으로 가야 된다 이 얘기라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정의역에 있었던 녀석이 3마리니까 공역에 있었던 녀석들은 3마리 이상이 돼야지만 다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는 거겠지. 해서 아, 얘네들은 4마리가 있었으니까 1대1 함수가 될 가능성은 있다. 그러면 1이라는 녀석이 선택할 수 있는 건 몇 종류? 4종류. 1이라는 녀석이 선택할 수 있는 건 4종류가 나왔다고. 해서 1이라는 녀석이 이렇게 B로 갔다라고 쳐. 그러면 이제 2가 고민을 하겠지. 2가 고민을 한다고. 1대1 함수다 보니까 요놈 새끼를 뺀, 이 B를 뺀 나머지 A, C, D에만 갈 수 있으니까 2는 몇 가지? 세 가지를 만들어내는 거라고. 쌤이 얘기 안 하고 그냥 곱하기 썼거든. 괜찮나? 받아들여지지? 그 다음에 2라는 녀석이 이렇게 D로 갔다라고 쳐. 그럼 3이라는 녀석은 이제 고민하겠지. A, B, C, D인 줄 알았는데 아니지. 1대1 함수니까 A와 C에만 되니까 두 가지의 경우. 해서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두 가지. 해서 얘는 4 곱하기 3 곱하기 2입니다. 이렇게 만들어내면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로 이런 거 한번 가보자. 쌤이랑 같이. 함수 F가 상수함수가 돼달래. 상수함수. 상수함수? 그럼 뭐야? 모두 다 같은 곳으로 가야 되는 거지. 그러면 1, 2, 3이 모두 A로 가는, 1, 2, 3이 모두 B로 가는, 1, 2, 3이 모두 C로 가는, 1, 2, 3이 모두 D로 가는 몇 가지? 네 가지의 경우가 있겠지. 해서 상수함수의 개수는 그냥 이렇게 네 가지의 경우가 나오십니다. 이 얘기인 거야. 그럼 얘네들을 갖다가 쌤이랑 같이 그냥 일반화를 시켜보자고. 일반화를 시켜보면 이렇게 X라는 집합을 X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잡을 때 n개로 잡고 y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n개라고 잡고 함수 f라는 녀석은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의 대응을 살펴볼 거야. 근데 쌤이 1대1 함수까지도 같이 얘기할 거기 때문에 n이라는 녀석이 n보다는 크거나 같은 상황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 그럼 봐. X라는 집합을 딱 잡았어. x1, x2, x3 쭉 가서 x의 n번 선수까지 요렇게 m개의 원소들이 있었고 y라는 집합을 잡았다. Y라는 집합이 y1, y2, y3 쭉 가서 y의 n개 요렇게 n개짜리 집합을 만들어냈어. 그리고 x에서 y로 달려가는 이러한 함수의 개수를 셀 거다. 일단 가보자. 다시 1번 f라는 함수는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의 대응이다. 그럼 봐. 그냥 이러한 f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돼 있으면 너희들이 판단할 건 이거야. 1번 선수는 n개의, 2번 선수는 n개의, 3번 선수는 n개의, n번 선수는 n개의 선택권이 있다. 그러니 이 함수 f의 개수라는 것은 n가지, n가지, n가지 쭉 가서 n가지를 다 모아여 곱하여 만들면 된다. 그러니 이 n이라는 녀석이 몇 번? 여기 있었던 이 몇 마리? n마리, m개가 n개씩, n, 다시 m개가 n가지씩의 경우의 수들을 만들어가니 이 녀석 n이라는 녀석을 몇 번? m개 요렇게 곱하여서 아, 얘는 n의 m승입니다라고 요렇게 쓰면 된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f라는 함수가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의 대응인데 이걸 따질 거라고. x1과 x2이 달랐으면 f의 x1과 f의 x2이 달라져야 합니다. 무슨 함수라고? 1대1 함수인 거라고. 그러면 일단 n의 값이 m의 값보다 n의 값이 m의 값보다, 즉 얘는 n개가 얘가 더 많은 개수를 가지고 있을 때 1대1을 논할 수 있는 거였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간다고. 첫 번째 선수 x1은 몇 가지의 선택이냐면 n가지의 선택권을 만들어낸다. 그 다음 선수는 1번 선수가 간 하나, 그 하나를 뺀 나머지에 이렇게 갈 수 있다. 그 다음 선수는 두 마리가 갔으니까 아, 두 개를 뺀 나머지. 그러면 쭉 갔을 때 마지막 선수는 그 앞에 있었던 n 빼기 1마리가 다 하나씩 하나씩 대응됐으니 n이라는 녀석에서 뭐를 n 빼기 1을 뺀 이러한 방법의 수만큼 나오게 되더라 이 얘기인 거야. 해서 얘를 다시 한번 적어보니까 얘는 n 곱하기 n-1 곱하기 n-2 곱하기 쭉 가서 n 빼기 m 더하기 1입니다 라고 하는 이러한 방법을 만들어내는데 이게 n 빼기 n 다시 발음을 똑바로 n 빼기 m 더하기 1 이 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녀석들은 전체가 몇 개였었다라는 거 n개가 곱해져 있다라는 이 사실이 중요한 거다. 무슨 말이 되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뭘 볼 거냐면 상수함수의 개수 한번 따져볼까? 상수함수의 개수. 상수함수의 개수라고 하면 모두 y1, 모두 y2, 모두 y3, 모두 yn 이렇게 한 곳으로 가는 거니까 이때는 몇 가지? n가지의 방법이 만들어진다. 그 다음에 참고로 이렇게 갈 거야. 참고로 1대1 대응이 되려면 1대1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1대1 함수이면서 치역과 공역도 같아져야 되니까 너희들이 1대1 대응을 논할 때는 정의역의 개수와 공역의 개수가 같아졌을 때만 1대1 대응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다. 오케이? 그래서 지금은 크거나 같으니까 1대1 함수까지만 따지고 같아졌을 때 정의역의 개수와 공역의 개수가 같아졌을 때는 1대1 대응까지도 논할 수가 있다. 그럼 너희들이 이제 판단해야 되는 건 이런 거야. 함수의 개수를 구할 때 일반화를 시키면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여기 있는 이 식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너희들이 판단해야 되는 것은 여기 있었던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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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갈 수 있는 곳이 몇 가지의 경우나 발생하느냐. 얘가 만들어내는, 얘가 만들어내는, 얘가 만들어내는 가지수들이 나왔을 때 그 가지수들을 다 모아서 곱하여서 전체의 개수를 구해내면 된다는 게 바로 함수의 개수인 거야. 쌤이랑 이제 같이 문제들 하나씩 하나씩 풀면서 조금 더 정리하도록 하자. 토픽 3-1번 문제 한번 봐봐. 토픽 3-1번 문제를 가보니까 x라는 집합은 1357, y라는 집합은 2468, z는 9, 10, 11이다. 이랬을 때 x에서 z로의 함수의 개수, x에서 y로의 1대1 대응의 개수, 이러한 질문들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가보자. 일단 처음에 x라는 집합에서 z라는 집합으로의 대응이래. 그러면 x라는 집합이 1, 3, 5, 7, z라는 집합이 9, 10, 11 요렇게 가지고 있는데 X라는 집합에서 Z라는 집합으로의 그냥 함수의 개수를 구해달래. 함수의 개수. 그 이제 판단할 게 이거라고. 그냥 함수라고. 1이 선택할 수 있는 거 3개, 3이 선택하는 거 3개, 5가 선택하는 거 3개, 7이 선택하는 거 3개. 그러니까 함수의 개수 그렇다면 어떻게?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해서 3의 4승 81개입니다. 이렇게 찾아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이 값을 갖다가 우리한테 뭐라고? M이라고 이렇게 써달래. 그 다음에 X라는 집합이 1, 3, 5, 7이었었고 Y라는 집합이 2, 4, 6, 8 이렇게 주어져 있었는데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의 대응인데 그 녀석들 중에서 뭐냐면 1대1, 1대1 대응이 되도록 해달래. 그럼 다시 봐봐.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이 원소의 개수와 이 원소의 개수가 모두 같아야 된다 그랬지. 그러면서 1대1 함수인 거니까 1이라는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네 종류가 나올 거고 얘가 갔어. 그러면 3이라는 녀석은 얘를 뺀 나머지 몇 개? 3개. 세 가지의 경우를 만들 거고, 그 다음에 여기 5라는 녀석은 얘네 두 개가 두 개를 썼으니까 나머지 둘 중에 하나 해서 이렇게 두 가지의 방법을 만들어내면 될 것이고, 마지막으로 7이라는 녀석은 더 이상 갈 곳이 누구? 8밖에는 없다. 그러니 한 가지 해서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해서 전체 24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야. 해서 지금 문제에서 얘를 갖다 뭐라고? n이라고 이렇게 써달라고 한다. 해서 m 빼기 n, m 빼기 m 빼기 n의 값을 구해달라고 하면 81에서 24 빼니까 59인가? 57인가? 이렇게 해서 57개를 찾아낼 수 있다. 근데 우리 여기서 다시 한번 함수의 개수는 이와 같이 되지. 그치? 여기에선 1대1 함수 논할 수 있나? 네 마리가 화살을 쏘면 서로 다른 곳으로 가야 되는데 세 마리니까 1대1 함수는 논할 수가 없겠지. 그치? 이때 상수함수의 개수는 몇 개? 모두 다 9, 모두 다 10, 모두 다 11이니까 상수함수는 3개 나오겠다. 맞니? 여기에서 1대1 함수나 1대1 대응이나 공역과 정의역의 개수가 모두 같으니까 1대1 대응이나 1대1 함수의 개수 모두 같았었던 거. 그냥 함수의 개수였었으면 만약 이 문제에서 그냥 함수의 개수를 세주세요 이렇게 됐었다라고 치면 어떻게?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니까 4의 4승가지입니다라고 이렇게 구해낼 수 있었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토픽 3-2번 문제 가보자.
토픽 3-2번 문제를 가보시면 x라는 집합이 1, 2, 3, 4라고 하는 이러한 4개의 원소를 가졌고 y라는 집합이 a, b를 원소로 가졌다. 그냥 바로 대응표를 그릴게. X라는 집합을 봤더니 1, 2, 3, 4, 4개의 원소를 가졌고 y라는 집합은 a, b 이렇게 두 마리의 원소를 가졌다. 그리고 x에서 y로의 대응을 f라고 잡을 건데 문제 조건에서 이렇게 돼 있다고. Fx가 f라는 함수에다가 x를 대응하였더니 그 결과가 y와 같아졌대. 근데 지금 우리 요 녀석은 뭐를 나타내는 거냐면 x라는 녀석을 x의 값들을 함수 f에다가 다 집어넣어서 함수 f에다 대응시킨 결과를 찾아낸, 아, 얘는 함수값, 함수값이 바로 공역과 같아지더래. 함수값 뭐야? 아, 치역과 뭐가? 공역이, 치역과 공역이 모두 다 어떻게 같아지도록 하는 그러한 함수 f의 개수를 구해달라 이 얘기였었던 거야. 그러면 이제 판단을 해봐야 돼. 분명 뭐라 그랬냐면 치역과 공역이 같아진다 그랬지. 치역과 공역이. 그러면 여기 있었던 A와 B는 적어도 한 발씩은 맞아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맞니? 그럼 이제 내가 이렇게 한번 해석해 볼게. A와 B가 화살을 맞을 건데 전체 몇 개의 화살이냐면 4개의 화살을 쏜다. 그러면 A와 B의 입장에서 얘는 0발, 얘는 4발 맞을 수 있고 얘는 한 발, 얘는 세 발 맞을 수 있고 얘는 두 발, 얘는 두 발 맞을 수 있고 얘는 세 발, 얘는 한 발 맞을 수 있고 얘는 네 발, 얘는 빵발 맞을 수 있다. 그럼 봐. 지금 A와 B가 맞는 화살의 수들을 한번 적어본 거야. 그랬더니만 이 중에서 치역과 공역이 같아졌다라는 얘기는 A와 B가 적어도 한 발씩 맞게 되는 이러한 경우들이 바로 치역과 공역이 같아지더라 이 얘기인 거야. 그러면 이러한 녀석들의 개수를 세봐야 되는데 이런 거라고. A가 한 발 맞고 B가 세 발 맞아야 되는데 A가 한 발 맞을 때 1만 왔냐 2만 왔냐 3만 왔냐 4만 왔냐 이러면서 그 경우의 수가 또 막 나온다고. 또 두 발 두 발에 대해서 세 발 한 발에 대해서도 경우의 수가 막 나온다고. 그러면 우리는 이만큼의 경우에는 치역과 공역이 같아진 거잖아. 그럼 전체 함수들 안에서 이 나머지 두 개를 어떻게 빼주면 되는 거겠지. 빼주면 남은 얘네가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건 뭐야? 모두 다 B로 간 거. 얘는 모두 다 A로 간 거. 무슨 함수? 아, 상수함수였었던 거구나. 그러니 공역의 개수가 이렇게 두 개였을 때는 치역과 공역이 같아지시게 되면, 그때는 어떻게? 전체 함수의 개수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2의 4승에서 누구? 상수함수의 개수 두 종류를 이렇게 빼줌으로써 전체 14개의 경우의 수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이 돼? 해서 이러한 식으로 해서 찾아내면 되고, 이게 공역이 AB가 아니고 ABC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면 그때는 조금 더 복잡해져서 전체에서 상수함수를 빼는 경우로 안 해. 근데 그 녀석은 나중에 2학년 때 경우의 수 단원에서 또 다시 한번 또 보게 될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두 개짜리를 가지고 했을 때 치역과 공역이 같아진다. 그럼 어떻게? 전체 함수에서 상수함수의 개수 두 개를 빼주시면 그때 어떻게 14개의 치역과 공역이 같아지는 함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토픽에 나와 있는 문제들인 거고, 쌤이랑 같이 이 함수의 개수에 관련된 문제들에 대해서 조금만 조금만 더 보도록 하자. 우리 이런 문제 하나만 생각해 보자. 이런 문제. X라는 집합이 마이너스 1과 0과 1이라고 하는 세 개의 원소를 가질 거고, Y라는 집합이 0, 1, 2, 3, 4, 5라고 하는 이러한 6개의 원소를 가질 거야. 근데 함수 f라는 것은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의 대응이 될 거고, 그러한 함수들 중에서 x 곱하기 fx라는 값이 0, fx 곱하기 x 곱하기 fx가 0입니다를 만족하는 그러한 f의 개수, 이러한 문제를 한번 만났다라고 한번 쳐보자. 이제 막 지금 빨리 지금 딱 멈춰놓고 막 고민해. 오케이, 고민 다 했지? 그럼 봐봐. 이제 이런 거라고. 지금 이렇게 됐다고. X라는 집합이 마이너스 1과 0과 1 이렇게 세 개의 원소를 가졌어. 그 다음에 Y라는 집합은 0, 1, 2, 3, 4, 5라고 하는 6마리의 원소를 가졌어. 해서 X에서 Y로 달려가는 이러한 함수를 논할 건데, 잘 봐봐. X 곱하기 fx라는 녀석이 0이 됐다. 이 얘기는 마이너스 1과 f의 마이너스 1을 이렇게 곱하시면 0이 돼야 되고, 0과 f의 마이너스 1을 곱하셔도, 아이고 왜 마이너스? 0과 f의 0을 곱하셔도 0이 돼야 되고, 1과 f의 1을 곱하여도 0이 되어야 합니다. 이 얘기인 거라고.
아, 쌤이 여기다 이 말 안 적었네. 이 x는 정의역에 있었던 모든 x들에 대하여야. 정의역에 있었던 모든 x. 그럼 마이너스 1과 0과 1에 대하여라는 얘기야. 그럼 이랬을 때, 아, 얘의 값들이 0, 0, 0이 계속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그럼 잘 봐봐. 마이너스 1과 얘를 곱하여 0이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1은 더 이상 고민할 필요 없이 무조건 0이라는 얘기다. 0, 1과 F1을 곱하여 0이라는 얘기는 1과 F1을 곱하여 0이라는 얘기는 1이라는 녀석도 더 이상 고민할 필요 없이 무조건 0이라는 얘기인 거다. 그러면 있잖아. 이라 이거. 요 이제 마이너스 1과 1이라는 녀석들은 이렇게 한 가지의 방법을 만들어낸 거라고. 그치? 그러면 얘들을 가지고 만들어낸 건 한 가지였었던 거야. 곱하는 거니까. 근데 0 곱하기 F0이 0 곱하기 F0이 0입니다. 근데 요 앞에 있었던 숫자가 0이라고. 그럼 F0은 0이어도 되고 1이어도 되고 2여도 되고 3이어도 되고 4여도 되고 5여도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러니 F0이라는 것은 이 중에서 아무거나 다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0이라는 녀석은 몇 개? 0, 1, 2, 3, 4, 5 몇 개? 6가지의 선택권을 만들어내더라. 그러니 이 관계를 만족할 수 있는 x 곱하기 fx가 0이 되도록 하는 그런 함수 f의 개수는 전체 몇 개? 6개입니다. 이런 식으로 찾아낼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이 되니? 예제, 예를 들어서 다시 이런 문제를 하나 더 보자. 이런 거야. 전체 집합 U를 1, 2, 3, 4 요렇게 4개의 원소를 가졌다고 치고, 그 다음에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X랑 Y에 대하여 X라는 집합과 Y라는 집합을 합집합을 하면 전체 집합이 되고, X라는 집합과 Y라는 집합을 교집합을 했더니 공집합이래. 공집합이래. 그러면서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의 대응을 함수로 갖는 이러한 함수 F를 만들어낼 건데, 이 함수 F가 뭐냐면 1대1, 1대1 대응이 되도록 하는 그러한 함수 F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이런 문제를 만났다라고 쳐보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해봐야 돼. 분명히 두 개를 합집합하면 1, 2, 3, 4 나오면 되고 교집합은 없으래. 서로 소인 집합이래. 그럼 어떻게? 뭐 하나 세 개, 두 개, 두 개, 세 개 하나, 뭐 공집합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가질 건데 그 경우들이 엄청나게 많잖아. 근데 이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었어. 뭐라고? 1대1 대응이 되도록 해달래. 우리가 잡아낼 수 있는 건 뭐냐면 1대1 대응이라는 얘기는 1대1 대응이라는 얘기는 X에 있었던 원소들이 이 Y에 있었던 모든 원소들에 각각 다르게 대응. 그러다 보니 이 원소의 개수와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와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어떻게 같아져야 됐었던 거지. 그러면 봐. 서로소이면서 원소의 개수를 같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이 네 개를 갖다 몇 개씩? 두 개, 두 개 쪼개버리는 거지. 해서 아, 얘네들의 결과는 이렇게 두 개가 나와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거라고. X라는 집합이 Y라는 집합이 예를 들어 얘가 1과 2를 가졌다라고 치면 Y는 누구를? 3과 4를 가지면 되는 거지. 그러면 X에서 Y로 달려가는 이러한 함수들 중에 1과 2와 3과 4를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1대1 대응, 1대1 대응. 그러니 얘가 선택하는 거 두 종류, 얘가 선택하는 거 한 종류니까 2 곱하기 1 해서 두 가지의 1대1 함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근데 지금 이것은 뭐냐면 X라는 집합이 1, 2를 가졌을 때에 대해서 선택을 해준 거지. 그러면 이런 거지. 아, X와 Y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는 아, X라는 집합이 1, 2를 가졌느냐, 1, 3이냐, 1, 4이냐, 2, 3이냐, 2, 4이냐, 3, 4이냐 이 경우에서 아니야. 그러니 X가 1, 2가 됐을 때 두 가지, X가 1, 3이 됐을 때 두 가지, 1, 4가 됐을 때 두 가지, 2, 3 두 가지, 3, 2, 4 두 가지, 3, 4 두 가지. 아, X라는 집합을 결정할 수 있는 방법이, X라는 집합을 결정할 수 있는 방법이 전체 6가지가 있었다. 그 6가지들이 각각 몇 가지씩? 두 가지씩 만들어내니 전체 가지수는 6 곱하기 2에서 전체 12가지의 함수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와 같이 아, 여러 가지 조건을 짬뽕시켜 놓은 그러한 함수의 개수가 어떻게 전체 12종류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해서 함수의 개수라는 것은 이런 거라고. 두 집합이 있었습니다. 그럼 이 두 집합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원소들, 이 원소들을 가지고 이 대응시키는 이 전체의 가지수가 몇 개나 나오겠습니까? 그럼 그 X라는 집합의 원소들이 갈 수 있는, 갈 수 있는, 갈 수 있는 곳들의 개수들을 다 모아서 곱하여서 만들어내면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함수의 개수에 대해서 정리하도록 하자.